찢어진 휘장을 다시 깁지 말라, 찢어진 휘장을 다시 깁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이 단어는 그 8절 말씀에 보시면 이 아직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그 구약 신앙의 전체를 요약하는 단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에 살던 성도들은 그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바라봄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것이고, 신약의 성도들은 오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은 아직 오시지 않은 그 메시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성도들이 살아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바로 이 8절 말씀에 이 아직이라는 이 단어가 구약 신앙의 전체를 요약하는 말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구약 시대에는 아직 열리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직이라는 이 단어는 그 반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릴 때가 있다라는 그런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즉 아직이라는 것은 이제 이미라는 그 단어로 바뀔 그러한 순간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러한 단어이기도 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첫 언약, 즉 시내산 언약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이 길인 이 성막에 대해서 1절에서 5절 말씀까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막에는 이 성소와 이 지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는 이 진설병과 등잔대와 그리고 금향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4절 말씀에 보시면 마치 이 금향로가 이 지성소에 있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출애굽기와 이 레위기를 보시면 분명히 이 금향로는 이 성소에 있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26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안 휘장 앞에 두고, 즉 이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휘장이 있는데 바로 그 휘장 앞에 금향단을 이렇게 두도록 이렇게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향로는 이 지성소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바로 지성소 밖 휘장 앞에 이 금향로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 언약궤가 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은 성소에서 이러한 그 상징적인 이 물건들을 통해서 그 제한적인 이 방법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었고 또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두꺼운 그 휘장으로 구분되어 있는 그 지성소에 거하셔서 이 두 그룹 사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절, 7절 말씀해 보시면 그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이 성소에 들어갔지만 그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것은 거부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6절, 7절 말씀해 보시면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상징의 장소인 이 지성소에는 1년에 단 한 번만 이 대제사장이 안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냥은 들어가지 못하고 자신의 모든 죄를 씻는 그런 그 피를 뿌리는 그런 의식을 행한 이후에 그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상징적인 이런 등잔대나 아니면 이 진설병이나 아니면 금향로라는 이런 여러 가지 성소 안에 있는 그런 물건들을 통해서 제한적인 방법으로는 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섬기고 있었지만 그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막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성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물건은 이 휘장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제사장과 그 하나님의 임재 사이에 이 자리 잡고 있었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악된 그 인간 사이를 분리하는 그런 상징적인 그런 이 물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께 지나치게 가까이 나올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 휘장을 통해서 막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1년 중 하루는 이러한 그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 긴장 관계가 해소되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그 대속죄일입니다. 즉 7월 15일 이 대속죄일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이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속죄 제사를 이렇게 드렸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1년에 한 번 이렇게 그 하나님 앞에 이 대속죄일에 나아갔다는 것은 그 사실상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보통 때는 금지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대속죄일은 장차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길이 완전히 열리게 될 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리켜 보이는 것이죠. 8절 말씀해 보시면 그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 첫 장막이 무너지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길이 나타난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 8절 말씀에 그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첫 장막이 무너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 있을 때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그러면 그 서 있는 것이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나타난다라는 그런 의미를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이 제사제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러한 예식인데 왜 성막의 제사제도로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는가? 그 9절 말씀해 보시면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구약의 제사는 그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유롭게 나아갈 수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벽, 즉 실제적인 그 장벽이 무엇이냐면 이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이 양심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다르게 말한다면 바로 이 죄 문제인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것은 일시적으로 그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것에 불과한 것이지 그 영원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방법은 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었다. 즉 구약의 제사로는 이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깊은 이런 교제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이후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까? 바로 그렇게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던 아담과 하와가 이제는 하나님을 피해서 나무에 숨는 그러한 이 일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는 그 죄의 문제, 이 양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과의 이 교제 관계 속으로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매주일마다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전에 이 예배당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인 것이죠. 그때 드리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회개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일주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많은 죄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들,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속으로는 얼마나 이 많은 사람을 사실은 상하게 만들고 직접적으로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속으로는 한 골백번도 많은 사람을 어떻게 보면 살인하는 그러한 죄를 저지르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주일마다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전에 그 하나님 앞에 이 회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 시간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혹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용서해 달라고. 즉 이 죄 문제, 이러한 이 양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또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성전에 예물을 드리려고 내 앞에 나오려다가 혹 다른 사람과의 이 잘못된 관계가 생각나면 그 예물을 놓아두고 그 사람을 찾아가서 용서를 빌고 그 관계를 회복한 이후에 나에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라, 즉 예물을 드리라, 즉 제사를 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만큼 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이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 장막의 제사는, 장막의 제사로는 할 수 없었던 일, 즉 양심을 온전하게 할 수 없는데 이 양심의 문제, 즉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이 바로 휘장이 위로부터 찢어진 사건이다라는 것을 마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20장 50절 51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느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성소와 지성소를 맡고 있는, 즉 제한적인 방법으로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제한적인 방법이 아니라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성소와 지성소를 맡고 있는, 즉 하나님과 인간의 이런 이 분리시키는 그 휘장이 완전히 찢어짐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이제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 이것은 사실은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이 지성소 앞에 나아가는 것과 똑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제사를 드리는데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 대제사장의 이 옷 밑단에 이 방울이 달려있고 또 전승에 의하면 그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그 발에다가 끈을 묶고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전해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다가 혹 잘못해서 죽으면은 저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그 시체를 꺼내기 위해서 그만큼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은 아무 의식 없이 사실은 예배를 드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해서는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사실은 두려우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혀 두려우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생각이 사실은 없이 그냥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은혜 주시는 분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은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해야 할 그러한 이 대상이라는 것이죠. 너무나 우리가 하나님을 쉽게, 너무나 하나님을 가볍게 사실은 여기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가벼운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를 이렇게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너무 하나님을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또 이 성전이라는 이 장소, 이곳에서 만약에 술을 팔게 되면 거기는 술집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 믿는 똑같은 장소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 장소는 거룩한 장소, 바로 성전이 되는 것이죠. 이 마이크가 그냥 이 노래방에 있다면 그 술 먹고 취한 사람들이 노래 부르는, 세상적인 노래 부르는 그런 마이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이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이 도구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 마이크는 성물이 되는 것이죠. 예, 그처럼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느 순간인가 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직기라든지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러한 장소의 이 거룩성에 대해서 이 망각하고 함부로 이렇게 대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 성도님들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자신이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자신에게 뭐 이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특별히 뭐 많이 배워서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 강대상을 보니까 이 먼지가 끼어 있는 것이 자신의 눈에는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그것이 보이는 사람이 있고 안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날마다 일찍 와서 저 강대상이라도 깨끗이 닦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강대상 닦는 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 강대상 닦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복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성전 바닥에 떨어진 종이 하나, 그 아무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그냥 지나갑니다. 근데 그것이 눈에 들어와서 줍는 것은 그냥 1초 정도의 시간이 걸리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 즉 이 교회당 안이 이렇게 더럽혀지는 것을 보고 이 마음이 불편한 것, 그 마음 하나만 보고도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큰 것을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거룩한 장소인 이 교회당이 이렇게 지저분해지는 것이 마음이 아파서 자기 하는 행동들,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집기들이 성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귀하게 다루려고 하는 그런 사소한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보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이렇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구약 시대에는 사실은 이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아갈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이 사건을 통해서 이제는 휘장이 찢겨짐으로 인해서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이렇게 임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자유에는 반드시 뭐가 따르게 됩니까? 이 의무가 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자유는 누리려고 하면서 이 의무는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것은 이 균형 잡힌 신앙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아마 성소에서 섬기고 있는 제사장들 휘장이 찢어질 때 너무나 놀랐을 것입니다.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성소와 이 지성소를 맡고 있는 그 담이 이렇게 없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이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을 통해서 이제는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직접 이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모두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이 두려움이 없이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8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 즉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즘 이 청와대의 이런 모든 이 내부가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에는 청와대에 들어가려고 하면 아무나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신분 이런 검사를 다 받게 되는 것이고, 이 사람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해를 미치지 않는다라는 그런 것이 확실히 증명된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아들은 어떻습니까? 시도 때도 없이 들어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아들이라는 이 존재는 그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물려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이런 이 자격을 갖추고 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들은 이 무서워하는 종의 영, 종은 항상 주인의 눈치를 살핍니다. 그렇지만 아들은 자유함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한 주간에 이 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자꾸 이렇게 그 하나님에 대한 이런 이 눈치를 이렇게 보는 그런 성도들도 볼 수가 있는데, 이 자유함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이 자유함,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휘장이 찢어졌는데 그때 이 제사장들이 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다시 이 찢어진 휘장을 깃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휘장을 하나님께서 찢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그 휘장을 다시 깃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깁은 것은 아니죠. 그런데 이 휘장을 깃고 있다라는 이 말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즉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싫어했다는 것이죠. 내가 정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사람이 참 희한한 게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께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자꾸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려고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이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이 말이 바로 찢어진 휘장을 다시 기부면서 하나님 그냥 쳐다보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내 인생 살아갈 거니까 그냥 하나님 그냥 보지 마시고 그냥 나는 이 성소에서 내 방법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방법대로 알아서 하세요라는 그러한 방식으로 사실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휘장을 다시 깁는 그러한 이 옛사람의 옷을 벗고 새 사람의 옷을 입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옛사람의 옷을 하나님께서 벗겨주셨는데 다시 주섬주섬 그 옷을 입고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휘장을 찢어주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이 자유함이라는 게 있고 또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찢어진 휘장을 다시 깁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에 예수를 믿을 때에 그 구원의 간격, 그 은혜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자꾸 내 생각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 삶이 어지러워지는 것이죠. 맑지 않습니다. 다시 처음 하나님을 만날 때의 그 사랑, 첫사랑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옷 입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와 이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